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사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유다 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에돔 사람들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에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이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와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여호아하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오벧에돔이 지키는 모든 금은과 그릇과 왕궁의 재물을 빼앗고 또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외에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같이 봅니다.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아마샤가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하지만 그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않았던 아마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돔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돌아온 아마샤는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길로 나아갑니다. 그는 전쟁의 승리에 도취되어서 승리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망각해버리고 에돔의 우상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아마샤의 이런 행위에 진노하셨지만 먼저 선지자를 보내어 권고하셨습니다. 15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지자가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신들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지 못한 무능한 신들인데 어찌하여 그런 신들에게 구하느냐. 아마샤의 우상 숭배를 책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샤는 선지자가 아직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도중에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이러면서 말을 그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매를 맞을 것이라고 협박하기까지 합니다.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 전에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교만해져서 선지자의 권고를 들으려고조차 하지를 않습니다. 그런 에돔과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한 것이 자기의 능력으로 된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교만의 상태에서 전혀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마샤에게 말씀을 들을 생각 자체가 없다라는 것을 파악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셨다, 이렇게 심판의 선언을 하고 떠납니다. 하나님의 책망과 경고를 무시하니 이 심판의 말씀이 선언된 것입니다. 어떻게 전쟁에서 이기자마자 즉각적으로 여호와를 망각할 수 있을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이 인간의 여러 가지 연약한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인간은 너무 쉽게 교만에 빠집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빨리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곤 합니다. 불안해서 하나님을 찾다가도 막상 그 일에서 성공을 하고 나면 금방 우쭐해집니다. 승리하기 전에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다가도 막상 승리하고 나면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금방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만해지기 쉽게 되는 것이 인간의 실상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습니다. 아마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 교만에 빠질지 모르고 어느 순간에 우상을 숭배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자만하지 않고 언제나 깨어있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승리하고 성공할 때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겸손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승리하기 전에 하나님 찾다가 승리하고 나서는 내 힘으로 이루어진 것 같은 그런 착각에 절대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늘 하나님 바라보시되 특별히 성공 후에 하나님 더 바라보시면서 더욱더 겸손해져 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교만해져서 선지자의 선포까지 중간에 차단시켜버린 아마샤는 북이스라엘 왕국과의 전쟁을 계획합니다. 17절에 보면 유다왕 아마샤가 상의했다 그럽니다. 신하들과 전쟁 계획을 상의한 것입니다. 선지자의 권고는 멸시해버린 그가 자기 신하들과는 전쟁을 앞두고 아주 진지하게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인간의 생각을 훨씬 더 신뢰하고 있는 아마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마샤는 신하들과 상의한 후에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에게 전쟁을 하자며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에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아마샤가 교만하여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고 있음을 단번에 지적합니다. 그는 레바논 가시나무의 우화를 들려주면서 아마샤의 전쟁 계획을 조롱합니다. 18절에 보면 그 우화가 나오는데 가시나무가 백향목에게 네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결혼의 요구는 상대방을 대등하게 여기고 있을 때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가시나무는 백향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나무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백향목과 대등하게 여기면서 이런 결혼의 요구를 하는 겁니다.
분수를 모르는 가시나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분수를 모르고 기세등등한 가시나무는 지나가던 레바논의 들짐승에게 짓밟혀버렸다, 이렇게 요아스가 말합니다. 이 우화는 남유다의 왕 아마샤를 가시나무에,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 자신을 백향목에 비유하면서 아마샤가 결코 자기의 상대가 되지 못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덧붙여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아마샤가 에돔과 싸워 이겨서 교만이 극에 달했음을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그냥 궁궐에 있어라. 왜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려 하느냐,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이러한 요아스의 말은 아마샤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샤가 새겨 들어야 할 말인 겁니다. 그러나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해버린 아마샤는 요아스의 조롱 섞인 이 경고의 말도 듣지를 않습니다. 20절에 보면 아마샤의 이런 태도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교만해서 하나님을 버린 이 아마샤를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마샤의 판단력을 더욱더 흐려버리셨다라는 겁니다. 결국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아마샤와 요아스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는데 아마샤는 이 전쟁에서 크게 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왕 아마샤까지 포로로 사로잡혀 버립니다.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어버립니다. 에브라임 문은 예루살렘 북서쪽에 있는 문입니다. 그리고 성 모퉁이 문은 북동쪽에 있는 문입니다. 성의 북서쪽에서 북동쪽까지 400규빗, 대략 180m의 성벽을 헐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의 금은과 그릇들, 왕궁의 재물들을 빼앗고 사람들을 볼모로 사로잡아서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아마샤는 교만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결과로 자기는 물론이고 온 나라가 수치를 당하고 큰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지도자의 교만이 자신을 비롯해서 그가 책임지고 있던 한 공동체를 파국으로 몰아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교만을 철저하게 경계하시기를 바랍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교만하면 반드시 수치와 몰락을 겪게 됩니다. 이를 명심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경외감을 가지시고 겸손함을 잘 유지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면 더더욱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도자가 교만해지면 자기만 몰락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책임지고 있는 공동체까지 몰락시켜버릴 수가 있습니다. 가정의 지도자인 부모가 교만하면 가정 전체가 몰락할 수가 있는 것이고, 교회 지도자가 교만해지면 교회 공동체 전체가 위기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또 국가의 지도자가 교만하면 나라 전체가 위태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면 더더욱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시고 더더욱 말씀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25절부터 28절까지는 아마샤의 통치를 종결하는 내용입니다. 아마샤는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15년을 더 생존했고 그의 시종 행적이 열왕기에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26절, 27절에 보면 아마샤가 여호와로부터 돌아선 때부터 반역을 꾀하는 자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샤는 이런 반역자들을 피해 요새 성읍인 라기스까지 피신을 했지만 결국 그곳에서 암살당하고 말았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아마샤의 모습은 그의 아버지 유다왕 요아스와 대단히 유사합니다. 요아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처음에 따랐습니다. 그때에는 나라가 평화롭고 강대했습니다. 그러나 후에 하나님을 반역했고 하나님을 반역하자 자기도 반역을 당해 죽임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들 아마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돌아서자 신하들이 그를 반역해서 라기스에서 그를 죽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요아스 왕처럼 초지일관의 신앙이 이 아마샤에게도 없었던 것입니다. 시작은 좋았지만 온전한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잘 섬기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반역을 당하고 몰락한 겁니다. 우리는 이 아마샤를 교훈 삼아서 초지일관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좋았던 것으로 결코 만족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신앙이 좋았던 과거의 추억만 떠올리면서 살지 않기도 바랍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언제나 현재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끝이 중요합니다. 좋은 시작을 끝까지 잘 유지할 수 있어야 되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여러분, 언제나 현재 시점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시고 끝까지 일관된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일평생 온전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겼다는 이런 복된 평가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의 이 아마샤의 실패를 크게 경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한 후에, 성공한 후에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말씀 앞에 늘 겸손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일평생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섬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처음에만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후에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죽는 날까지, 우리 인생의 끝날까지 온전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일관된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욱 넘치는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도우시리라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